아직 동이 트지 않은 이른 새벽이다. 올해로 이민생활 십구 년째인 아틀란타에 사는 형유 씨는 오늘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 준비 중이다. 성경을 펴고 말씀을 듣기 위해 준비하다 보면 잠시 후 걸려오는 새벽 성서 학교로부터의 전화벨 소리, 팀장의 반가운 목소리와 함께 강사의 목소리도 들린다. 교재를 펴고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할 것을 다짐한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오늘도 형유 씨는 새벽 성서 학교를 통해 행복한 하루를 시작한다.
매일 이른 아침마다 새벽 성서학교를 통해서 기도하고 성경을 공부하는 이 일이 이제는 중요한 제 생활의 일부분이 되었습니다. 음, 제가 변화되어 가는 것을 느껴요. 생각이 맑아지고 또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새벽 성서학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새로운 깨달음을 얻어가는 그 과정이 참으로 감사하게만 느껴질 따름입니다.
여러분은 진정으로 행복하길 원하십니까? 행복의 조건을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돈과 명예를 행복의 조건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명한 사람이라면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건강과 행복한 가정이라고 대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건강한 삶과 행복한 가정으로 가는 지름길로서 새벽 성서학교를 소개해 드립니다.
성경을 세부적으로 공부하기 전에 그 전체적인 윤곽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전체적인 뼈대와 그 흐름을 먼저 이해하고 여기에 기초하여 세부로 들어갈 때 그 내용들이 상호 연결되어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성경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전체를 보는 균형감을 상실하고 부분적인 내용에 깊이 들어갈 때 자칫 소모적인 논쟁의 원인이 되거나 더 크게는 분파의 큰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본 새벽 성서학교에서는 전체의 흐름을 중요시하여 시간의 흐름에 따라 장별로 읽어갈 때 진리에 더 객관적으로 다가갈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새벽 성서학교에서는 각각의 단계에 기초해서 믿음반, 소망반, 사랑반으로 나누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성경을 이해하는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는 시간의 흐름을 간과하지 않는 것입니다. 즉, 과거, 현재, 미래라고 하는 각각의 시간의 흐름 속에서 역사적인 사실에 기초한 과거의 사건들을 이해하고 예언의 관점에서 미래에 있는 구원의 약속을 확인함으로써 현재의 삶을 사랑으로 엮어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취지에서 새벽 성서학교의 커리큘럼이 작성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믿음반에서는 창조로 시작된 인류 역사가 시간의 흐름 속에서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를 사실적인 증거와 고고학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공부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창조의 큰 사건이 전설이나 허구가 아닌 실제적인 사건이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인류 역사가 진행되어 왔고 나도 그 속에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두 번째로 소망반에서는 성경에 기록된 예언서를 집중 공부합니다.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은 지금부터 이천오백 년 혹은 이천 년 전에 기록되었을지라도 그것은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책입니다. 그러므로 예언에 근거해서 역사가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우리가 깨닫게 되고 현실이 어떻게 예언되어 있는지를 보게 되고 그리고 그 예언은 미래에 어디까지 인도하실지를 공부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소망은 예언에 기초한 소망이라야 확실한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끝으로 사랑반에서는 오늘을 사랑으로 엮어가는 삶을 공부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동안 믿음반에서 역사에 기초한 신앙을 가지게 됐습니다. 소망반에서 예언에 근거한 확실한 소망을 가지게 됐습니다. 이제 이것을 바탕으로 우리는 매일의 삶을 사랑으로 엮어가는 것, 이것이 사랑반의 목표입니다. 이로써 세 단계로 나누어진 학습 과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새벽 성서학교는 또 다른 성경 지식을 나누고자 함이 아닙니다. 오로지 유일하게 존재하시는 그분을 만나고 그분의 마음을 알고 그분과 나와의 본질적인 관계를 맺도록 하는 것이 기본 목적입니다.
새벽 성서학교는 언제 생겼나요?
새벽 성서학교는 이천팔 년 팔월에 원장님이신 김상철 장로님이 페루에 미션 트립을 가는 일을 시작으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미션 트립을 다녀온 이후 전화로 페루에 있는 다섯 명에게 성경을 가르치면서 새벽 성서학교가 출발하게 된 것입니다. 그 이후에 전화를 통해서 성경을 공부하고자 하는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하게 됐고, 미국, 또 일본, 페루, 그리고 한국에 이르기까지 이천십 년 오월 현재 오백 명이 넘는 학생들이 재학 중에 있습니다.
어, 새벽 성서학교는 학교인데 등록금은 얼마고 입학 자격이 어떻게 되나요?
모든 학교에 입학금이 있습니다. 그러나 새벽 성서학교는 입학금이 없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탐구하고자 하는 마음과 열심히 이 새벽 성서학교에 참여하고자 하는 열성만 있으면 누구든지 입학하여 새벽 성서학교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새벽 성서학교는 어떻게 하나요? 궁금하네요.
여보세요? 네. 지금 팀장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집에 있을 때 걸려오는 전화를 받기만 하면 수화기를 통해 강사의 강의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집에서 누구나 전화를 통해 새벽 성서학교 강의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저는 아기도 있고 일도 하고 있는데요. 시간이 너무 없고요. 그래서 근데 성경 공부에 너무 관심이 많은데 시간표가 어떻게 되는지 저 같은 사람도 가능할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과 행복한 가정을 위해 새벽 성서학교의 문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저에게 이렇게 질문할 것입니다. 성경을 연구하는 일이 어떻게 건강하게 되고 성경을 연구하는 일이 어떻게 행복한 가정을 만드냐고요. 그러나 우리는 지난 여러 날 동안 수백 명의 새벽 성서학교 학생들을 통해 그들의 삶이 변화되는 모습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불면증 환자가 늦잠을 자기 시작하고 암투병 환자가 그 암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과 의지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우울증 환자가 전도를 시작하게 되고 삶이 변화되는 것이죠. 건강을 되찾은 것입니다. 가정에는 웃음소리가 변하고 자녀들은 부모님들의 기도하는 모습을 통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남편은 아내를 위해, 아내는 남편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많은 가정이 변화됐고 많은 환자들이 그들의 건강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새벽성서학교 학생입니다. 이 새벽으로 이 잠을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루를 시작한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정말 기쁩니다.
이 새벽 성서 학교에 입학하라는 권유를 받고 생각하기를 이건 초신자나 공부하는 걸로 알고 이렇게 좀 마음에 꺼렸는데 다 성경을 널리 알게 되고 참 좋은 효과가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아, 여러분 새벽 성서학교 너무 좋습니다.
믿음반, 소망반, 사랑반을 거쳐서 졸업하게 된 이인성입니다. 어, 여기에 참여해보니까 너무 좋고요.
새벽 성서학교 짱입니다.
많은 분들이 등록해서 은혜를 받는다 하길래 저도 은혜 좀 받, 받고 싶고.
저는요, 이 새벽 성서학교 너무너무 오랫동안 기다렸거든요. 입학하려고 중간에 안 시켜주더라고요.
새벽 성서학교 화이팅!
김금숙 전도사입니다. 지금 중국에서 나 환자를 섬기고 있고요. 저도 다음 학기는 이 새벽 성서학교에 참여해서 공부를 하고 싶고요.
새벽 학교 사랑해요.
새벽 성서학교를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꼭 가입하시게 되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laughs>
새벽 성서학교 졸업생인데요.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하고 싶습니다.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예, 저는 지난 육 개월 저 새벽 성서학교 팀장으로 봉사했는데 참 너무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학교 사랑해요.
새벽 성서학교 화이팅!
여러분을 새벽 성서학교로 초대합니다.